예, 옛날 품종 같아요. 이런, 이런 걸 써서 이제,
아, 우리, 우리, 우리 학교 품종 아니에요?
예, 애시당초 이제 모았던 애들 이렇게.
음, 육종 재료로 쓰시는구나.
예, 예. 지금 왼쪽이 지금 이제 아마 우리 걸 겁니다.
근데 여름 고온기 겪고 실은 아직 꽃이 정상적으로 필 때가 아니에요.
그렇죠. 그냥 보면은 이제 이렇게 진한 게 예쁜데 이러면은 절화시장에서 안 된대. 메인 플라워로 이렇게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면 이렇게 진한 게 되게 이렇게 된 게 막 이뻐 보이는데.
지금 이 시기에 알스트로메리아 농가에 가면 주로 어떻게 돼 있냐면요. 요 꽃이 안 핀 게 이렇게 커 있어요. 우리 키보다 더 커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하우스 들어가면 답답해 볼 정도로 꽉 차 있어. 그래갖고 얘들이 꽃이 안 피었는데도 그렇게 커가지고 지금 여기는 거의 그, 그런 게 없는데, 뭐 굵기가 이 정도라 해야 될까? 이 정도 굵기로 키가 한 이 미터 이렇게 막 커갖고 있어요. 아까 제가 얘기했죠. 얘가 실은 어, 대략 높이로 봤을 때는 한 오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전후에서 이렇게 정례를 하는 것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얘가 꽃이 나오기 전에는 무조건 오십, 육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서 계속 정례를 하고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실은 이 시기에 알스트로메리아 농가에 가가지고 꽃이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키가 이렇게 커 있다. 그 농가는 무조건 보나마나 돈 못 버는 농가예요. 아니, 돈을 벌 수도 있죠, 실은. 벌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꽃 알스트로메리아 특징에 맞게 농사를 안 짓고 있는 거예요. 무조건 이 시기에 되면 한 육십 센티미터 도는 높이에서 계속 요걸 하고 있어야 돼. 왜냐하면 여름에는 거의 꽃이 안 돼요. 꽃이 안 되니까 영양분을 계속 밑으로 보는 노력을 많이 하고 새로운 눈을 만드는 일을 계속 반복을 해야 되고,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아까 그 영양체 덩어리들이 계속 형성이 됩니다. 그 그놈이 어느 순간이 되면 탁 올라올 때 그래요. 여기 봅시다. 얘, 얘가 힘있게 지금 올라왔죠. 다른 것에 비해서 조금 약간 가늘가늘 하다가 얘도 얘하고 비슷한, 비슷한 굵기긴 한데 얘는 지금 분화를 어디 봅시다. 어, 얘부터 꽃은 됐네. 얘는 꽃은 됐는데 이 다음 라인으로 봤을 때 얘놈은 확실하게 이제 꽃이 된 거거든요. 이런 정도로 힘있게 이파리를 많이 안 달면서 이렇게 힘있게 탁 올라온 애들 중심으로 이제 꽃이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아까 얘기한 그 이 정리를 그때부터 중단하는 거예요, 이제.
중단해서 얘, 얘부터는 무조건 꽃이 따지니까. 그 뒤는 뭘 하냐면 꽃을 수확을 할 때, 어, 지금 우리가 농가 가서 꽃 수확하는 방법은 이렇게 가위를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있고, 이렇게, 이렇게 이놈을 뽑는 방법이 있고, 두 가지로 수확을 하거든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예요. 뽑는 수확을 할 것인지 가위질 수확을 할 것인지 생각을 해야 돼. 그건 나무마다 달라요. 나무가 왕성해. 그러면 뽑는 상태를 해야 돼요. 뽑아줘야 돼. 뽑아줘서 얘가 어, 일종의 어떤 자기가 만드는 그 영양 상태를 오히려 줄여줘야 돼요. 이렇게 뽑아서 수확을 해서 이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. 이거를 뽑는 순간 얘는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새끼를 더 치는 방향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원래 예를 들어서 이놈을 안 뽑아주고 그냥 이렇게 잘라서 수확을 했으면 또 꽃 하나를 낼 건데 이놈을 뽑아버리죠. 그러면 이제 두 개는 과한 얘기고, 어쨌든 얘를 늘려서 꽃 개수를 늘리려고 하는 성질을 가져요. 얘가 뽑아버린 순간 꽃 개수를 늘리는 방식으로 가고, 안 뽑고 꽃을 이렇게 절단해서 수확을 하면 그 다음 꽃을 충실하게 하려고 하는 노력을 합니다. 이게 두 가지 패턴을 보여요. 그래서 수확을 할 때 이 나무가 왕성하게 자라고 있어서 꽃대를 많이 올릴 상황인지 아니면 아직도 영양을 조금 더 유지를 해야 되겠다 한지를 꽃을 따면서 전부 판단을 실은 해야 돼. 그래서 어떤 나무는 뽑아서 꽃을 수확을 해야 되고 어떤 나무는 가위질해서 수확을 해야 되고, 그게 좀 어렵습니다, 실은. 그 아주머니들한테는 그걸 잘 못 시켜. 그러니까 처음 수확은 제가 반드시 제가 해요. 일정한 수확량이 나올 때까지는 그 어떤 놈은 가위질하고 어떤 놈은 뽑아주고, 뽑아서 개수를 늘려주려고 노력을 하고, 어떤 놈은 영양 덩어리, 영양을 좀 더 주어서 그 다음을 더 충실하게 하고, 이제 이게 반복하거든요. 이것도 봐보면 이, 이 다음 치 이게 통통하니 지금 좋게 올라오잖아요. 한 이 정도쯤 확인이 되면 내년 유월 달까지는 밑에 올라온 놈들은 반드시 꽃이 돼갖고 나옵니다. 얘가 다시 그 다음으로 이렇게 블라인드 된 수로 거의 만들진 않아요. 한번 이 정도로 그 충실하니 꽃이 탁 만들어져 본 것들은 계속 꽃만 이렇게 나옵니다. 이 특징이에요. 그러기 전까지는 절대 이 통통한 것을 안 만들어내요. 얘가 그냥 가늘가늘하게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내요. 저런 식으로 지금 많이 만들어져 있죠. 저게 충분히 많이 만들어져. 화분이면 잘 안 안 올라올 거예요. 이렇게 좀 그래도 컨테이너처럼 크고 자기 환경이 충분해졌을 때 이런 걸 만들어내지, 저런 거에서는 좀 만들어내기 힘듭니다, 실은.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해서 일정한 수확량이 좀 나오잖아요. 그때쯤부터는 예를 들어서 아주머니들이 수확을 하셔도 무방해. 그러면 이제 그때는 굳이 그런 그 머리 아픈 거 생각 안 하면서 그냥 너무 키 큰 놈은 이렇게 뽑기 힘들잖아요. 말뚝이 이렇게 있으면, 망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뽑아갖고 하려면은 안 돼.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냥 가위질해서 밑으로 빼든지 이렇게 하고, 좀 짧은 놈들, 키가 좀 작은 것들이 있거든요. 지금 우리 농장에도 파나폴로는 전체적으로 키가 좀 작, 작은 편입니다. 그나마. 그래서 한 이 정도 수준에서 꽃이 피거든요. 그럼 그것은 이렇게 뽑죠. 뽑는 것이 수확의 가위질하는 것에 비해서 두 배 정도 효율이 나와요. 뽑는 게 훨씬 수, 수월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일반 농가들은 지금쯤 가서 보면 이렇게 차갖고 있어갖고 인자 하나씩 밑에서 이런 게 지금 올라올 거예요. 그래서 수확량이 지금 농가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한 이삼십 농가 되거든요. 전국의 알스트로메리아 농가가. 근데 지금 유통량이 나온 거 보면 뭐 잘해야 백여 단, 백여 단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 중에 절반 가까이를 제가 수확을 하고 있어요. 나머지 그 농가들은 지금 그냥 그대로 방치했기 때문에 꽃이 거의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. 하나씩 우리가 전라도 좀 이상한 무한 표현으로 모질한 놈들 하나씩 핀 거예요. 이렇게 하나씩 핀 놈 그놈 수확에다가 공판장에 내는 거예요. 워낙 없기 때문에 가격은 괜찮았거든요. 그래서 내고 있는데, 실은 그럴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아까 얘기한 대로 미리 이렇게 쭉 정리를 해왔으면 그분들도 웬만한 품종들 같으면 좋은 꽃이 지금 이제 출현하기 시작했어야 맞아요.